반갑습니다. 치과위생사 이편한 명상입니다. 오늘은 요실금에 대해 준비했습니다. 요실금은 우리나라 삼십 대 이상 여성의 사십 퍼센트가 경험하는 질병인데요. 특히 재채기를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어 아랫배에 힘이 들어갈 때 생기는 복압성 요실금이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. 이 복압성 요실금은 치골에서부터 꼬리뼈까지 연결된 골반 저근이 처져서 생기는 질환이므로 이 골반 저근 강화 운동을 하면 요실금에 도움이 됩니다. 아, 이 요실금은 생활에 불편감을 줄 뿐만 아니라 여성의 눈물이라고 할 만큼 수치심이 들어 자존감이 떨어지는 질병이므로 평상시 꾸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. 자, 그러면 요실금에 좋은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다리를 발바닥을 붙이시고, 자, 양손은 발 잡으시고 다리를 한번 털어줍니다. 네, 좋습니다. 그 상태에서 허리, 척추 바르게 세우시고, 이 상태에서 호흡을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할 건데요. 숨 들여 마실 때 배가 나오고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배가 들어가면서 다리도 V자로 해주십니다. 이 허벅지가 팔꿈치를 민다는 느낌으로 내쉬고 이 상태로 호흡 세 번 합니다. 골반 저근이 자극되는 동작입니다. 자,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리 V자, 팔꿈치 살짝 미시고 호흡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바로 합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V자, 호흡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바로 합니다. 자, 마지막 한 번 더 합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리 V자. 하나, 둘, 셋. 바로 합니다. 자, 다리 쭉 뻗어서 한번 털어줍니다. 예, 다음 동작은 다리를 하나 접으시고요. 다른 다리는 그 다리 위에 올립니다. 접어서 소머리 자세입니다. 소머리 자세.
척추 바르게 쭉 세워주시고요. 양손 발 잡고 어, 숨 들여 마시면서 배 나오고 내쉬면서 상체를 살짝 숙입니다. 이때 엉덩이는 들리지 않고 엉덩이는 바닥에 고정하시고 상체만 가볍게 내려갑니다. 어, 상체 내려갈 때 목을 숙이는 게 아니고 경추, 척추 일직선으로 연결해 주시고 그대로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하면서 호흡 세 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서 호흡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바로 갑니다. 네, 다리가 많이 굳어 계신 분들은 좀 허벅지가 당길 수도 있는데요. 몸에 맞게 하시고요. 하다 보면 또 풀려서 잘 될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살짝 상체 숙이시고 하나, 둘, 셋. 바로 갑니다. 네, 골반 교정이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. 자, 다리 바꿔서 하겠습니다. 자, 올린 다리 바꿔서 또 하시고, 네, 척추 바르게 세우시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숙이시고 호흡 세 번. 하나, 둘, 셋. 바로 합니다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숙입니다. 하나, 둘, 셋. 바로 합니다. 다음은 브릿지 자세에서 괄약근 조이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, 자리에 무릎 세우고 눕겠습니다. 자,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리시고 숨 들여 마실 때 배가 올라오고 내쉴 때 엉덩이 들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괄약근을 꽉 조이면 되는데요. 이 괄약근 조이는 것이 감이 안 오신 분들은 대소변 참을 때 참는다는 느낌으로 꽉 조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고 한번 꽉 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합니다. 잠시 휴식하겠습니다.
자, 두 번째 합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고 꽉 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천천히 등, 허리, 엉덩이 순으로 내려옵니다. 네. 이 요실금 운동으로 케겔 운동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. 이 골반저근은 약함으로 계속 수축만 하면 무리가 갈 수 있어서 휴식도 충분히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수축과 이완을 적절히 분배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세 번째 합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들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풀어줍니다. 자, 네 번째 하겠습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집중을 안 하면 또 풀릴 수 있습니다. 꽉 조이시고 여덟, 아홉, 열. 바로 합니다. 자, 천천히 또 휴식하겠습니다. 이제 다섯 번 하겠습니다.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또 괄약근 꽉 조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바로 천천히 내립니다.
지금까지 요실금에 좋은 운동을 해보았습니다. 요실금이 있는 분들 말을 들어보면 지금처럼 더운 여름이 가장 힘들다고 하는데요. 더운 날씨에도 불안해서 패드를 해야 되고 또 냄새가 날까봐 신경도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린 이 운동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